이제 내일까지 연장을 할 건데요. 이제 미분의 활용인데, 활용이 이제 수투 과정에는 몇 개 안 돼. 몇 개 안, 왜?
내일도 와요.
왜 오기 싫어?
아니요.
하지 마.
싫어.
어?
이 싫어요.
아니, 봐, 들어봐봐. 활용인데, 당연히 미분을 하는 목적이 뭐라고요? 미분 왜 하는 거야? 미분 왜 하는 거야?
그래프 그려요.
맞아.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 거야. 그래프를 그리는 원리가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겨먹은 어떤 함수가 있다고 가정해봐. 그럼 여기까지는 어때? 이 함수가 증가하지, 그치? 여기서부터는 감소하잖아. 그런 다음 다시 증가하죠. 근데 여기 있는 증가하는 이 범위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대충 그려봐봐. 그럼 어떻게 돼, 기울기가?
양수가 되죠.
반드시 양수가 되지.
네.
감소하는 이 지점에서는
음수가 되죠.
음수가 되지, 그치? 다시 증가하는 이 지점에서 양수로 돌아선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기울기가 양수고, 감소하는 이 지점에서는 기울기가 음수고, 요즘에 다시 양수가 되고, 차이값 정리에 의해서 양에서 음으로 돌아설 때 기울기가 0인 지점이 반드시 생기겠지.
네.
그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꼭대기. 음에서 양으로 돌아설 때도 그러할 테니까 여기 반드시 하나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0이 되는 지점이랑 기울기의 부호들을 알게 되면 그래프가 그려져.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제 미분의 활용에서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접선이겠지. 접선의 방정식. 이게 첫 번째 활용의 테마야. 접선의 방정식. 일단 잠깐 원을 복습해 볼게. 원에 접선할 때 우리 크게 세 가지 테마를 배웠거든. 이 원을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4쯤 해볼게. 첫 번째는 뭐였어? 접점을 주는 거야. 접점이 1, 루트 3쯤 할게요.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아는 거야. 기울기가 2래. 세 번째는 원 밖의 점을 주는 거잖아. 원 밖의 점이 대충 뭐 3,7쯤 할게요. 이런 식으로. 기억 다 나지? 야, 이거 어떻게 했더라? 접점이 1, 루트 3이라고 원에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했지?
x1x 더하기 y1y는 r의 제곱이 바꿔가지고 그 x1이랑 y1 자리에 저 접점을 그냥 대입했잖아요. 이렇게, 그치? 기억나니? 그지? 사실은 그게 교과서에 있니? 없을 거야 아마. 그지? 없을 거야. 아무튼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이게 간명하게 썼단 말이야. 기울기가 주어져 있는 거랑 얘는 어떻게 했지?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니까 뭘 몰라? y좌표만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y는 2x 더하기 k라고 놓고 어떻게 풀었어? 이 원의 중심 0,0에서 얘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맞지? 0,0하고 y는 2x 더하기 k하고의 길이를 구했단 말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해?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 구하려면 우변을 0으로 만들죠. 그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기억나니? 뭐야? 루트. 점 직선 사이의 거리 4 더하기 1분의 0, 0 집어넣고 k의 절대값. 그게 얼마? 반지름 2랑 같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k가 절대값 k가 2루트 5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 이렇게. 당연히 두 개 생길 수도 있는 이유가 위쪽으로도 하나 접하고 아래쪽으로 하나 접하니까, 맞지? 얘는 이제 기울기 자체를 아예 모르니까 y는 m에 x-3에 플러스 7 이렇게 쓰죠, 기울기. 그러니까 기울기 m값에 관계없이 3,7을 지나는 직선. 그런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답을 내잖아. 그지? 여기 얘는 그러니까 다 까먹어도 되는데, 다 까먹어도 돼. 어차피 얘는 내가 지금 배운 건 미분이고 미분을 활용해서 접선을 구할 거니까 풀이가 달라. 다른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 첫 번째는 점이 주어지는 경우랑 접점을 왜 모르는 경우잖아. 왜 얘는 접점이 메인이야? 얘는 왜 접점이 메인이야? 접점을 알아야 접점의 x좌표를 대입해서 기울기를 구할 거 아니야. F prime K. 뭔 말 알? 접점을 알려주는 경우랑 접점을 알려주지 않는 경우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접점을 알려주는 거야 뭐 그냥 미분해서 여기 접점 x좌표를 대입하면 되는 거야. 접점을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기울기를 알려주는 경우랑 밖의 점을 알려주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다. 두 번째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요식이야, 요식. 기울기 m값에 관계없이 a, b를 지나는 직선을 y는 m에 x-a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죠. 그치? 저거 두 가지만 좀 기억을 해주시고 다시 이제 우리 수투 접선으로 넘어오는 건데, 자 이제 메인은 뭐야? 메인이 뭐라고? 접점이라고. Y?
미분계수가 접점의 x좌표를 도함수에 대입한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되는 거야. 너네가 누구나 다 아는 이제 y는 x의 제곱부터 한번 해볼게. Y는 x의 제곱이 있고 이 위에 점 3,9가 있는 거야. 얘에서의 접선을 구하래. 그럼 내가 이제 점을 하나 알고 있으니까 기울기만 알면 되잖아. 기울기가 뭐의 기울기인데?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러니까 봐. 고1은 얘를 이렇게 푼다고요. 얘를 이렇게 연립하는 거지. 넘긴 다음에 판별식 하잖아. 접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미분을 배웠으니까 얘를 그냥 미분을 해. 그럼 2x잖아. 여기가 3 집어넣은 게 뭐야? 기울기지. Y는 6에 x 빼기 3에 더하기 9 이렇게. 그지? 뭐 한 단계 약간 성장한 느낌에. 그렇잖아. 아니 이거 연립해갖고 판별식 하는 게 너네 어제까지의 너네 모습이었잖아. 그치? 근데 미분을 배웠더니 어때? 오케이? 그럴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왜? Y는 3x의 제곱 위의 점 1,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기울기 얼마야? 6이지. 6에 x-1 플러스 3. 이 뭔가 이제 수학 배우니까 뭔가 수학이 좀 약간 좀 더 왜? 왜 웃어? 왜 웃어? 좋아? 왜?
하나도 모르겠어.
어? 모르겠다고?
네.
뭘? 얘가 6인지 모르겠다고?
어,
이거 미분해서 1 대입하면 되잖아. 그게 f'1이잖아.
아, Y가 F prime이죠?
그게 접선의 기울.
아, 네. Y D prime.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구하는 건데, 그러니까 봐봐. 첫 번째, 점이 주어지는 경우. 그럼 f' x를 구해서 접점 x좌표 대입하면 기울기가 나오고 그냥 식 써준다 이 말이야. 얘는 얘기할 것도 없어. 두 번째랑 세 번째가 이제 문제인데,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야. 일단 y는 x의 세제곱 좀 해볼까? 오케이? 얘 기울기가 얼마쯤 할까? 어? 아, 숫자로 <laughs> 기울기가 얼마쯤 되는 접선을 구해볼까? 6? 그래, 6. 6 좀 하자. 기울기가 6이 되는 접선을 구하래. 세 번째는 뭐 이제? 그래프 밖의 점이 주어지는 거지.
당연히 아래 내려가서 좀 더 어렵겠지. 그지? 근데 봐봐. 내가 이제 이 미분단원에서 접선을 구하는 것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접점이거든. 근데 얘 위에 점인데 접점이 지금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얘나 얘는, 잘 들어? 얘나 얘는 접점을 잡는 게 먼저야. 그러니까 원하고 달라. 원하고 달라. 식을 먼저 쓰는 게 아니고 접점을 잡는 게 먼저야. 접점을 그러니까 어떻게 놓을 수 있어? x좌표 모르니까 t라고 놓으면 y좌표가 써지잖아. t의 세제곱이라고. 그치? 그럼 얘가 f'의 t인데 그게 뭐? 3t의 제곱이잖아. 그게 6인 거지. 참, 축하하지 마. T가 두 개네. 그치? 그럼 루트 2, 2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2루트 2가 접점인 거야. 기울기 똑같이 6인 거지. 그 y는 6에 x 마이너스 루트 2에 플러스 2루트 2, y는 6에 x 플러스 루트 2에 마이너스 2루트 2하고 두 개의 식을 잡아내면 된다. 그 얘기지. 가능하겠지? 가능하겠지? 너네 문제 하나 만들어보자. 함수 뭘로 할까? fx 뭘로 할래?
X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그래 하자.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어? 기울기 얼마? 기울기가 얼마인지 접선.
마이너스 12.
편하게 가려고만 하지 말고 그냥. 생일 언제야?
6월 3일.
6, 6, 6, 6 더 걸려. 생일 언제야?
6월 24일.
둘 다 6월달이네? 생일이 언제?
1월 28일이요.
되게 같은 생년이 몇 년생이야 너는?
08.
아, 09년 1월, 아니 그러니까 08년 1월부터 12월까지가 너네 그 동기들인 거지. 09년 1월이랑 같이 다녀? 아, 09년 1월은 그냥 다음 해로 넘어가는 거야?
네.
이것도 많이 변했구나. 내가 11월 29일. 근데 거기 속여가지고 내가 다른 애들보다 2살인가 어렸을 때 들어갔다 했잖아, 학교를.
네.
그 외계인 속임수 넘어가고. <laughs> 기울기 얼마?
4.
4. 기울기가 4인 접선 한번 구해볼게. 뭐 하라고? 접점부터 잡으라고요. 마이너스 3t의 제곱. 괜찮아?
네.
그럼 뭐가 4인 거야? 얘 미분계수. 마이너스 12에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6 t가 4인 거네, 맞지? T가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2네요. 그쵸?
음.
마이너스 3분의 2 콤마 9분의 4에 이거니까 마이너스 9분의 2 12. 맞아?
네.
맞냐? 마이너스 3분의 4. 그지? 그죠?
네.
그래서 기울기가 지금 4니까 4에 x 플러스 3분의 2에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제 답이 나온다 그 소리지. 자, 이제 그래프 밖의 점인데 니 잘 들어봐. 그래프 밖의 점이야. 그러니까 뭐 그냥 우리 아는 이런 함수 하자. 이런 함수 하고 밖의 점 뭐 좀 할까?
2,
2,
1.
2,1 2,1에서 얘 그 접선이야.
네.
그럼 지금 얘도 뭐야? 접점을 모르죠. 접점을 모르니까 t, t의 제곱이라고 접점 잡는 게 제일 먼저야. 잘 들어? 그럼 봐봐. 얘가 접점의 x좌표가 t니까 y는 f'의 t지. 맞지? 거기다가 x-t에 플러스 t제곱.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지? 그치? f'의 t는 뭐야? 2t지. 그치? 거기에 x-t에 플러스 t의 제곱. 요게 이제 y다. 근데 얘가 얘를 지나지? 그러니까 1은 이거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4t가 돼요. 맞아? 그지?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은 0. 아, 인수분해 안 되고 짜증나네? 그러니까 얘가 2 뿔마 루트에 3. 아니야, 2 맞지? 3. 그지? 그러니까 2 빼기 루트 3, 2 빼기 루트 3의 제곱 2 더하기 루트 3, 아씨 짜증. 아씨 화낸 거 아니야. 화낸 거 아니고 0, 얼마쯤 하자. 지금 계산 편하게 안 돼. 지금 이걸로 내가 할 게 아니라서 그래. 0, 뭐 좀 할까?
4.
야, 이 씨박 새끼야. 그 접선 그릴 수 있냐? 생각을! 잠깐만, 이거.
0.
걔는 접점이잖아! 밖에 점 얘기하고. 마이너스 있지만 괜찮지?
네.
자, 봐봐. T, t의 제곱. Y는 f prime t니까 이거 쓰고 갈게. 2t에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t의 제곱이 되지, 맞지? 얘가 0, 2를 지나가는 거 맞지, 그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t 제곱에 그게 2네, 그지? 아, 마이너스 2! 그지?
네.
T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잖아. 잘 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 2하고 루트 2, 2가 있는 접점이야. 기울기가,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2t니까 마이너스 2 루트 2가 기울기야. 맞지? 얘 기울기는 2 루트 2가 기울기야. 그치? 답이 두 개가 나오겠지? 이렇게 y는 마이너스 2 루트 2에 x 플러스 루트 2에 더하기 랑 y는 2 루트 2에 x 마이너스 루트 2에 더하기 이렇게 두 개. 여기까지 괜찮지? 근데 이렇게 푸는 걸 이제 여러분 학교에서는 무조건 저렇게 하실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T, f의 t를 잡고 어? 식을 써. Y는 f prime t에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ft라고 쓰고 여기다가 이제 밖에 점을 대입해 주는 거야. 그래서 방정식을 푸는 거거든? 오케이? 이렇게 하실 건데 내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애들이 있잖아. 내가 너네 아직 학교에서 수업을 듣지 않... 왜 덮어 이 새끼야.
저 가야 된다고요.
4시라며. 4시에 끝낼게.
4시까지. 4시까지.
어딘데?
집에.
왜?
그거 주문해야 돼요.
뭐?
주문해야 돼요.
이 마지막 거 듣고 와.
네.
그러니까 봐봐. 이게 학교 수업을 현재 듣지 않은 상황에서 현재 지금 우리가 예습을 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아마 유찬이 너는 수업을 들어봤으니까 알겠지. 내 좀 전에 풀었던 대로 푸셨지. 너 가르쳤던 양반도. 기억이 안 나. 잘 됐어. 그럼 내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방법대로 그래 밖에 점이 있을 땐 그렇게 푸는 거야? 그렇게 푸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애들이 이제 그러고 학교를 가잖아? 얘는 이제 일단은 중간고사 범위일 가능성이 일단은 커요. 중간고사 범위가 딱 한 요 정도까지 잘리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애들이 학교 수업을 그럼 듣고 오면은 아까 내가 풀었던 대로 또 하더라고. 나는 옆에서 그런다고. 내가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얘야? 왜 그렇게 푸니? 학교에서 그렇게 풀어요.
그럼 이제 나들이 그거죠. 이런 얘기도 하고 싶어. 그럼 여기서 내가 그래프 밖의 점에서 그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에는 수업을 듣지 마라. 차라리.
원래 안 들렸는데.
다행히. 잘 봐. 얘가 fx가 대충 이렇게 있고 밖의 점이 뭔가 이제 a, b라고 써있을 거 아니, 문제에. 여기는 접점을 잡는 거는 당연히 하는 거야. 똑같아. 오케이? 그럼 봐. 얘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을 생각해 볼 수 있지. 그게 접선이지. 그치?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니? T-a분의 f의 t-b죠. 그 접선의 기울기는 f't와 같겠지. 그치? 좀 전에 그 문제 봐봐. Y는 x의 제곱이 있고 거기서 0, 마이너스 2에서 접선을 그은 거야. 그럼 얘 t, t의 제곱이라고 접선을 잡지. 접점을. 얘가 기울기니까 t분의 t제곱 더하기 2가 되고 그게 2t죠. 그지? 이 식 이해되지? 그지? 2t제곱이고 t제곱 넘어오니까 t제곱이 2라는 거거든? 에이! 별로 다른 것도 없잖아요. 이게 의미가 뭘까? 이 식의 의미가? 얘가 y는 f'의 t에 x-t에 플러스 ft에다가 밖의 점을 대입하는 거잖아. 그것까지 다 마친 거야. 대입까지 다 마친 거야. 왜? 여기 있는 접점하고 밖의 점하고 주어져 있는 걔를 가지고 기울기 구했고 걔가 f'의 t랑 같은 거니까 여기 이 식을 쓴 다음에 이 좌표 대입까지 마친 거야. 한 방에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때? 이렇게 푸는 것보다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낫고 장담을 드리건데 얘는 서술형에 쓰더라도 그게 전혀 없어. 너 내가 안 가르쳐준 대로 왜 안 했냐? 틀렸어요? 얘기하면 돼. 맞았구나. 미안하다. 어? 뭔 말? 뭔 말? Have you ever heard?
뭐요? Have you ever?
아니, 정리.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세 가지 유형은 첫 번째, 접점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있는 두 개랑 위쪽에 있는 얘는 이제 구별이 되는 거야. 접점을 알려준 거야. 얘들은 접점을 안 알려준 거야. 왜 접점이 메인이라고? 미분해서 접점의 x좌표를 대입한 게 기울기이기 때문에. 되겠지? 접점을 알려주는 경우는 그냥 미분해서 그 접점 x좌표를 대입하면 기울기가 나올 테니까 그냥 더 할 얘기도 없어. 근데 얘하고 얘는 뭐부터 하라고? 접점의 좌표부터 잡아.
그치. 얘는 기울기를 알려줬으니까 이거 미분한 다음에 t 대입한 게 그 기울기인 t 값을 찾으면 돼. 됐지? 그지? 예. 접점을 잡아. 그런 다음 어떻게 하라고? 밖에점을 a, b라고 할 때 접점부터 저 밖에점까지의 기울기를 쓰시고 걔가 뭐랑 같은 거야? F'에 얘가 뭐랑 같은 거야? F'에 t랑 같은 거지. 그지? 이렇게 푸셔라. 그래야 시간이 좀 절약된다. 그럼 됐어. 가능하세요?
네.
문제 내일 풀 거고 두 개 딱 연습하고 갈게.
네.
한 개요.
닥쳐라. 왜? 아, 왜 이렇게 놀래?
막 자꾸 막
어?
입에 담기 힘든 말 막 그렇게 막 한번 쓰시면 어떡해요.
괜찮아. 이게 고의가 아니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어? 아이들에게 자극을 주기 위해서 그런다는 걸 하나님 너무 잘 아시니까
<laughs>
당연히 용서하실 거야. 상처받거나 그렇지 않잖아, 유찬아, 그렇지? 네. 새삼스럽게. <laughs> 0, 마이너스 1에서 y는 x의 세제곱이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그은 접선을 구하래. 예, 밖의 점이에요. 밖의 점.
어디에요?
그냥 봐. 그냥 봐.
네.
얘에서 여기다 그은 접선이야. 처음에 할 일이 뭐야? 접점을 잡는다. T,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여기 t도 그냥 뭐 니네가 쓰고 싶은 문자를 써도 돼. 그지? T가 별로면 뭐가 좋아? 보통 문자 A 또는 T 많이 하지 않니? K나?
C.
C 많이 써?
아니요.
그래서 얘하고 얘 사이에 기울기를 쓰는 거야. T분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 그죠? 더하기. 그죠? 얘가 뭐? F prime t 뭔데? 3t의 제곱 마이너스 1. 그죠? 여기서 좀 빠르게 암산. 3t의 세제곱에 t 세제곱 넘어왔으니까 2t의 세제곱. 괜찮아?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날아가고요. 2, 그죠? T의 세제곱이 1이네. T가 1이네. 그지? 1, 1이네, 그치? 그럼 기울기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그치? 기울기 2죠. Y는 2에 x-1 플러스. 괜찮지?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네.
딱 이렇게. 굳이 이제 접선을 써가지고 대입하려고 하지 마라. 그런 말씀 드려요. 오늘 한 게 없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뭘 하면 돼? 베이직. 베이직하고 오늘 같이 풀었던 뭐만. 그 토요일까지 되겠어? 토요일에 좀 일찍 와야지. 아, 어제 내일도 보는구나. <laughs> 내일 와.